찾아가는 팝 고민 상담.
이십사 시 네이버 지식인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오늘의 질문은요.
네, 현대무용 걸스 힙합에 대해서 질문하신 거고요.
질문 삼십팔 건, 질문 마감률 구십칠 점 삼 퍼센트, 질문 채택률 팔십육 점 오 퍼센트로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사일 십이 시 삼십팔 분에 올라온 게시물입니다.
네, 숨, 숨 좀 쉬면서 하세요.
네. 네. 아이디, 네이버 아이디 미르님께서, 파피 미르?
어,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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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
진주! 나, 네. 네이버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 질문을 보실 수가 있고요.
걸스 힙합이랑 어반 댄스가 어떤 거고 둘이 뭐가 다른 건가요?
여자의 힙합이다. 이걸 팔기 위해서 만들어진 단어라고 해야 될까? 네, 걸스 힙합이란 말 자체가.
음, 음.
그래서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.
어반 댄스는 뭐예요?
도시적 댄스? 도시춤? <laughs> 얼마 도시적인 느낌의 춤?
도시 댄스. 아, 할머니 할아버지 주신 삼육구와 투스텝과 그, 그, 그 지루박과 블루스, 블루스 다 어, 어반 댄스 아닌가요?
네.
어반 댄스.
네.
아, 어쨌든 네,
아, 정말. 그러니까 이거예요. 뭐가 다르냐라는 질문이죠.
네.
그러니까 걸스힙합이랑 얼반은 춤을 팔려고 만든 단어예요.
음악 스타일에 기반을 두는 것도 아니고 춤 음. 스타일에 기반을 두는 것도 아니고 안무?
음. 음.
안무 스타일 이거를 내가 안무를 가르쳐야 하는데 내 안무를 예를 들어서 뭐 언신의 안무 클래스 이러면 누가 와요?
음.
맞죠? 그러니까 걸스 힙합 이러면 좀 더 사람들이 친숙하고 뭔가 모르니까 뭔가 있어 보이죠.
음. 음.
그래서 오- 오지 않나 싶어요.
가수를 하고 싶은데 무용이 나을까요? 다른 게 나을까요? 힙합이나 얼반.
가수를 하고 싶으면 가수 춤부터 추, 아 노래부터 부르세요.
무용... 노래를 불러야지 춤을.
<laughs> 아니 가수를 하고 싶은데 그건 엔터테이너가 되고 싶은 거잖아요.
아, 근데 요새 교육을 다 시켜줘요.
맞죠? 아 그래요.
네, 기획사에서 다 시켜줘요.
근데 그래도 기획사에서 약간 그거 있잖아요. 얼굴 마담 있고 몸매 마담 있고 춤 잘 추는.
얼굴은 기획사에서 다 해줘요.
아 죄송합니다.
<laughs> 안 해준 게 없어요.
예, 죄송합니다.
네. 네.
자연산 미인을 좋아하는 네, 자연산 미인 좋아하는 언신입니다.
기획사에서 투자를 해요, 얼굴에도.
연락해 주세요.
짧은 시간 내에 배울 수 있는 건 어떤 건가요? 짧은 시간 내에 배울 수 있는 건요, 바로 저의 말빨입니다.
짧
저와 대화를 <laughs> 이십사 시간만 해보세요. 저처럼 말을 잘할 수 있어요.
짧은 시간에 안무 배우면 돼요.
음흠.
음, 안무 뭐, 뭐 어떤 안무든지 안무는 안무는 춤이 아니에요.
그치. 음.
춤은 느- 듣고 느끼고 내가 표현하는 건데 안무는 듣고 위치 선정한 대로 움직이는 거예요.
음. 음, 그쵸.
안무 배우시면 돼요. 그게 짧은 시간 안에 배울 수 있는 거.
네.
무슨 어떤 안무든지
안무는 여러분들 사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안무니까 사세요.
사세요. 어 뭔가 통했다. 어 다음 제가 완전 뻣뻣한데 무용을 배워 네 배워도 되십니다.
네.
네.
에이, 그쵸. 뭐 배운 게 뭐 문제는 없죠.
네 뻣뻣한데 뻣뻣한데 무용을 배운 뭐 돈 준다는데 뭐 무용.
음. 제가 아는 무용수가 있는데 소개해드릴까요?
어 그것도 괜찮네요.
네. 네. 어, 어느 지역이세요? 저 부산인데. 자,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이요.
바이.